님이 오실 때까지 일단 가만 춤이나 추자. 어차피 이따가 오프닝 할 때 할 거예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옆으로 가주세요. 시작할까요?
아니 아직.
네.
네, 안녕하세요. 해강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BJ 루코입니다.
지금 한번 오늘은 네, 포션 전쟁이죠.
포션 전쟁이요. 아까 이어서 하기로 했는데 지금
서버를 못 열겠어요. 안 열려요. 막 그 WorldEdit 켜놔야 되는데 뭐 어떻게 해야 되는데 그게 돈이 들더라고. 이게 FPT가 안 돼서 LED로 하려 했는데 잠깐 일로 와.
네?
1대1 아니면 소니님, 네, 역시 애청자죠. 네, 죄송합니다.
1대1이에요.
저희가 지금 서버가 안 돼서 네, 이렇게 했어요. 1대1 아니면 1대1대1이네.
1대1이에요.
네, 어쨌든 이렇게 하고
빨리 이거 파밍하시죠.
이걸로 양조기를 부수세요. 야, 양조기 부수라고 했는데 못 썼냐?
왜?
아니, 보지마. 그거 다 꺼냈냐?
네.
아, 망했어, 야.
알았어요.
안에 있는 거 다 집, 아, 니 알잖아, 야. 내 다시 적응시켜야 돼. 왜냐하면 이게 그 안에 있는 거 완본체로 해서 하는 건데, 안 부셔서 하는 거, 고르는 건데 다.
아, 괜찮. 저 까먹어. 저 반대편 거 부시.
이 반대편 걸로만 해.
네.
내 이쪽 거 고를 테니까 넌 저쪽 골라.
응. 여기요. 여기 막대기 두 개요. 들이 있어요. 먼저 부시겠습니다.
유튜브 보는데 알림 때문에 바로.
어?
어? 나 그거다.
옛날 옛날
세 개 고를까?
어? 게이득?
세 개씩
작은 하마는
이거
고를까, 그냥?
작은 장난감 기차를
다 부셔요, 그냥.
아니야, 세 개씩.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 내 이쪽 라인으로 다.
다 부시는 거예요.
작은 하마는 작은 장난감 기차를 매우 사랑하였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작은 까마귀가 날아와.
이거 들으면 안 돼. 위험한 거야.
어? 개성고, 이거는.
응? 나 나온 거 없는데, 이번에?
어? 나 이거 겁나 좋은 거다.
어떤 건데요?
응? 안 알려줘.
보통?
어떻게 알았어?
흠.
어? 개 많은데, 나? 고통? 넌 뒤졌다.
나이스. 너 이제 죽었어, 너는. 나 힘 떴거든.
진짜요?
네, 보라머리님 소니 노래 불러주세요.
네?
아, 투명화!
저 손이요?
역시!
손이요? 진짜요? 손이가요, 손이가. 자꾸만 손이가. 해강이 얼굴에 죽방하고 싶은 손이가. 손이가요, 손이가.
야, 여기서 하나만 꺼내가라.
자꾸만 손이가. 저요? 이거요.
한 상자에 있는 것만. 상자 하나만 꺼내가. 하나 남을 텐데. 네, 화살은 중요한 순간에만 써야 돼, 진짜.
이건 그냥 포션, 말 그대로 포션 전쟁이에요, 이건.
진짜 포션 전쟁이야.
포션으로 전쟁하는 거야.
내 갑옷발이 안 비친다, 우리가. 야, 1분 뒤에 시작.
손이가. 난 먼저 간다! 1분 뒤에 킬 타임 빠빠. 네. 파밍 필수.
파밍도 있어?
네, 이거 파밍해야 돼요.
아, 진짜 잠깐만. 기다려줬어야지! 잠깐만, 다시, 다시.
농장 파밍.
어?
농장 파밍.
이게 뭐냐?
당근, 당근, 당근. 당근이 줘. 당근, 당근, 당근. 양보 따윈 없어. 이건 전쟁이야. 전쟁이라고.
아, 잠깐, 화살 쏜다.
오케이도?
아, 진짜 이거 아니지. 하나만, 아, 진짜 화살, 하나만 진짜 주라.
저도 하나밖에 없어요.
아, 진짜 내가 저기 있는 거 하나 꺼내올게. 이거 진짜 아니다. 장문캐다가 거다 쓴 게 아니다.
진짜요?
응. 클타임도 안 됐는데 무슨, 내가 너한테 쏘냐?
곧 있으면 쿨 타임이에요.
그러네. 야, 잠깐만.
자.
잠깐만. 화살, 한국안티비님 어서오세요. 화살 꺼내간다.
하나만.
응.
하나지?
응.
손이가요, 손이가. 자꾸만 손이가. 님들, 근데 저 왜 자꾸 자주머리를 해요?
잠깐만. 2CT. 야, 여기 가다가 죽으면 끝인데? 이 안에서만 할까? 아니면 저 밖에까지 나가도 된다 할까?
안에서.
왜? 점프하다 죽을 것 같아서?
응.
아니, 점프만 아니어도 나갈 수 있을 것 같아. 예. SAT 크리퍼님 어서오세요. 아, 점프만 아니어도 나갈 수 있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손이가요, 손이가. 네, 손이님 어서오세요. 네.
손이님 또 오셨네.
그런. 예, 아저씨.
네?
상자 찾은 거 있지?
아니요.
봤어.
지금 파밍 중.
상자 여는 거 다 봤어. 다들 그래.
아니, 여긴. 아, 여기 안, 파밍 안 해요, 여기.
니 뭐 다 찾았지 뭐.
아니요.
봐봐.
황금사과 하나 끝.
에이씨, 황금사과, 야!
아, 보라색 아니에요.
야, 그냥 황금사과도 엄청 좋은 거거든?
구라고 고통이야.
원래 맨 처음에 기본템에 황금사과 있지 않았나?
네.
근데 왜 나한테 없냐?
님이 운이 안 좋은 거죠.
아니, 원래 다 똑같아.
그걸 어떻게 알아요?
나 있네, 황금사과.
이런? 야.
야?
아니, 해강. 야, 해강.
왜요?
장난해?
왜? 아니, 장난 아닌데?
우리 밖에도 나가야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너 좁아.
밖에 나갈라 할래요?
야, 이걸로 한번 뛰어나가 볼까?
어떤 거요?
실패하면 죽는다. 워터 슬라이드 위로 올라가서 한번 뛰어가 보자.
진심임?
응. 대체 15칸 안 될 거야. 아니, 25칸 안 될 거야. 뭐야, 이거 왜.
에바다. 보기.
야, 가본다. 오, 죽을 뻔했어. 아, 뭐냐?
그거 알아요? 지금 킬타임이야! 어.
<laughs>
아!
구석 걸렸다. 야, 가본다. 저리 가!
어딨어? 들어오지 못해.
야, 고통이다.
안녕.
뭐하니? 고통이 되게 약하네?
예, 이거 님이랑 같은 고통이에요. 이게 뭔 줄 알아?
뭔데?
이게 뭔 줄 아냐고.
뭔데?
손들어.
뭐야?
저 부가와. 쟤. 살고 싶으면 쟤.
내가 들고 있는 포션 이름을 알고 싶을 거야, 너는.
뭔데?
힘의 포션이야.
안 돼!
힘2.
살려줘.
힘2야, 2.
어.
내가 여기서 한 대 때리면 너 죽어! 어! 저거 니 점프 강화 있지?
덤벼.
힘 포션의 맛을 봐라!
아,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진짜. 리얼.
투명 왔어요. 투명 왔을까?
님.
왜요?
이게 뭔 줄 알아?
뭔데? 어디다 던지니? 지금 구속 걸렸다.
근데 투명 하나 아꼈어야 돼. 아, 힘 얼마 안 남았어. 나한테 우유가 있었으면 얼마나 좋을까.
님. 제가 들고 있는 게 뭔지 아세요?
응? 뭔데?
나약함이야, 나약함! 손 들어.
어쩌라고.
손 안 들어?
이 힘이랑 나약함 동시에 걸리면 어떻게 되지?
그냥 평타돼요? 님, 그냥 제 평타예요.
아, 잠깐만. 다시 먹어야 돼. 아씨, 나약함 봐. 넌 디버프 위주로 많고 난 버프 위주로 많구나.
님, 이게 뭔 줄 아세요? 재생이야, 재생.
재생 나도 있어. 즉시복도 있어.
님 왜 안 때려줘요?
응?
어?
오류야. 한번 다시 때려봐.
네? 다시요?
응.
잠깐만, 나 힘 포션이 없어.
나도 니 안 때려줘.
일로 와, 덤벼.
아, 이 자식이 내가 봐주면 안 되겠구만, 진짜.
덤벼.
야!
자.
뭐야. 이 자식.
아파버려? 잠깐만. 님, 이거 때리는 게 사라졌어요. 이게 뭔 줄 알아? 이게 뭔 줄 아냐고! 응!
황금사과.
맞아요, 나 세 개야. 헤헤.
아, 지금 나약함 걸렸다. 나약함밖에 안 남았다. 야, 근데 나 왜 니 안 때리냐?
바보.
막대기로 해야 되나?
바보. 바보. 바보.
막대기로 해야 되나?
막대기로 했는데 안 때려줬어요, 님.
네, BJ 캐로 한번 먹어.
이게 뭔 줄 아나?
뭔데?
이거?
응.
이게 뭔 줄 알아?
뭔데?
응, 신속이야, 신속!
신속 나도 있어.
도망가.
나 수중호흡도 있어.
잠깐만.
투척용이냐?
어? 아, 잠깐만요.
어떤 포션? 아싸, 이겼다!
아, 님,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뭔 무효야, 니가 하다가 손이 노래 또 불러달래.
인정 안 돼. 안 돼.
안 된대. 야, 안 된대!
기분 나빠, 안 돼. 아, 님 막대기는 인간적으로. 자.
막대기 줄게. 내가 그 포션 다 없는데. 야, 포션? 에, 솔직히. 너. 근데 고통 포션 두 번 해준 게 어떡해?
님 힘 포션 있지 않아요?
아니, 힘 다 떨어졌어.
화염정 있어요?
점수로 할래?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거 뭐냐?
저 막대기 없는데요.
신속이 나왔어.
막대기 없다고요, 막대기. 막대기 주시거나 때리세요, 좀.
한 번 더 하자, 이거. 끝나고.
님, 이번엔 님 걸로 해요.
응? 네, 알았어요. 나도 포천 전쟁이 있다.
이번엔 내가 방금 님 주임. 하나만 가져가세요.
내가 이쪽 간다, 이번에는.
오케이. 그쪽으로 한번 이겨봐요.
야, 니가 너무 먹었어.
아님.
아니라고?
응.
안 나왔는데?
나도 안 나왔는데?
야, 나왔잖아. 니.
봤어, 이씨!
야, 내 거! 내 나라, 내 거. 야.
이걸 보다니 대단한 녀석이군. 하나짜리는 꼭 좋은 게 있단 말이야. 오케이.
오케이, 재생.
오케이, 두 명한. 거기 재상 6개 있는 거야.
재생 6개 아닌, 3개인데? 점프 감각 왜 그냥 먹는 거냐?
아까 그게 그래서 문제임.
잠깐만, 또, 니가 또 뭐, 아니네. 구독! 역시.
전 이번에 여기 할게요.
야, 신속이다. 야, 신속 왜. 아니, 야간투시야. 끝나면 잠깐. 야간투시 왜 있냐? 손이 노래 또 불어달래.
손이요?
응. 아, 싫대.
싫대. 아, 장난이에요.
오, 날감도 있네.